지난 화의 블던.
이거 새로운 무기예요?
맞아. 이걸로 수룡, 뇌룡, 지룡, 동룡의 총 4가지 기술을 쓸 수 있게 됐지.
아, 그리고 니아님께서 찾고 계세요.
아, 처음인데 이 정도로 잘 오다니. 나 재능 있는 것 같은데? 뭐야?
아저씨, 조종을 누가 그렇게 해요? 멀미 났잖아요. 막 날아다녀도 멀미가 안 났는데 아저씨 공간전이 한 번으로 멀미 나는 게 말이 안 되네?
아, 어쩌라고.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아, 처음이잖아.
<laughs> 돌아왔구나, 블던, 꼬밥아.
아, 네.
네.
일단 들어가서 얘기하지. 뭔가 알아낸 게 있었나?
아, 네, 있었어요. 무려 뿔의 개화가 아닌 날개 개화라는 걸 알아냈어요.
어허라, 근데 바로 쓰진 못하고?
아니요, 바로 썼어요. 사람은 정말 한계에 부딪히면 성장한다는 게 느껴졌어요.
네가 사람이냐? 용족이지.
아, 뭐 그냥 그렇다 쳐요.
뭐, 아무튼 잘 됐다. 나도 들어본 적 없는 날개 개화를 성공하다니. 그건 그렇고, 블던, 네 목적, 신족과 널 방해하는 용족들을 모두 없애고 평범한 일상을 살겠다는 거.
네.
그걸 이루려면 중간계에서 너만의 세력이 필요하다.
어? 그 얘기 니아님도 똑같이 말씀해주셨어요.
어, 그래. 그럼 이야기가 빠르겠군. 우리는 당장 내일 중간계로 떠난다.
<laughs> 진짜요? 그렇게 바로 떠난다고요?
<laughs> 그렇다. 인간들 속담에는 쇳불도 단김에 빼라 라는 말이 있지.
에? 그게 뭔데요?
아저씨 그런 것도 몰라요? 그냥 무슨 일이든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지 말고 바로 실천하라는 뜻이잖아요.
뭐야, 그런 속담도 있었어?
요즘 인간들의 속담에 빠져서 말이지. <laughs> 뭐, 아무튼 당장 내일 출발이다. 알겠지?
네, 알겠어요. 준비해 놓을게요.
우리는 당장 내일 중간계로 떠난다.
자, 그럼 갑니다.
중간계로 떠나자고!
아, 괜히 또 긴장되네.
공간전이?
도착했다.
잠깐, 도착하자마자 미안하지만 싸워야 될 것 같구나.
설마.
어서 와라, 고드룡.
네 놈, 다 대답해준 대가로 다시는 찾아오지 않겠다면서!
아, 뭐 그렇게 됐어. 원래 일이 그런 거잖아.
그래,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. 블던아, 꼬밥아. 너희 둘이서 하나를 맡아줘라. 아무래도 우리가 이기지 못하면 동룡족을 찾아갈 수 없을 것 같구나.
네? 다 같이 싸워야 좀 더...
아니, 여기선 각기 전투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저 둘 단순한 팀이 아니야. 척 보기에도 팀워크가 아주 잘 맞는 팀이야.
꼬밥이는 확실히 감이 좋구나.
뭐 그래요. 저희가 누굴 맡으면 되죠?
이 망할 놈들 드디어 찾게 되는구나. 얼른 이쪽으로 와라.
내가 저 활용을 맡을 테니 뮤를 부탁한다.
뭐라는 거냐? 화염!
실전이!
하, 이런 식으로 각개전투를 한다는 얘기였나. 그래, 그럼 니놈들이 내 상대겠군. 들어와라.
개화!
드디어 이 검을 한번 써보겠네. 간다!
아쉽게도 팔이 하나 없어서 용으로 변신을 하기는 힘들겠지만 여기는 중간계다. 내 힘의 제약이 사라졌으니 니놈들 따위는 내 상대가 되지 못한다. 아!
너만 힘의 제약이 풀리는 줄 알아? 나 역시 힘의 제약이 풀렸다고!
블던 너 몰라보게 강해졌구나.
흡! 청염! 단절!
그렇다면 나도 한번 써볼까? 뇌전!
물의 폭풍! 그까짓 기술 몇 개 더 맞는다고 해서 이 몸이 꺾일 것 같으냐?
어파의 불! 청염화!
무슨 기술을 동시에 두 개나 쓴다고?
아저씨! 지금이에요!
좋아, 물의 세례!
이 자식들 언제 이렇게 성장을...
역시 이 정도로는 안 되나?
이거 아주 독한 놈이구만.
그러는 니놈들이야말로 집요하게 공격해주지. 간다!
그저 힘싸움으로 밀어붙이려고?
우리가 약할 때나 그렇게 당해줬지. 이제는 당하지 않는다!
청염 단절!
물의 세례!
수룡족 특수기는 용으로 변할 때만 쓸 수 있어서 이제는 못 쓰는 거나 마찬가지다. 역시 그걸 쓸 수밖에 없는 건가.
거의 다 왔어. 조금만 더 하면 쓰러뜨릴 수 있어!
힘내라. 힘내는 거야!
이때만큼은 신족의 노예가 된 걸 좋다고 생각할 수 있겠군. 내 본래 수명보다 200년을 더 살면서 만든 나만이 쓸 수 있는 기술 아!
뭐야?
무슨 폭발이야!
내 생명을 깎아내어 만들었다. 신들이 내려준 생명력을 소모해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힘을 낼 수 있는 것.
느껴지는 아우라가 달라.
이제부터는 정말 쉽지 않을 거다.
응?
여기는 어디지?
이놈 같은 애송이는 못 봤을 활용의 성지다.
이런 곳에 데리고 와봤자 뭐가 달라진다는 거지. 분위기는 그저 중간계에 다를 것 없어 보이는데.
하하하! 네놈이 아무리 오랜 세월을 살아봤자 이런 기술은 얻지 못할걸?
그딴 건 아무런 상관없다. 나한테는 이제 시간이 없단 말이다! 헷! 화염포!
화염강타! 마음 같아선 정령을 소환해서 싸우고 싶다만 정령을 꺼내봤자 내 힘만 소모될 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혼자 싸워야겠지. 그렇다면 힘싸움이다!
이런 무식한! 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 받아주지! 화염강타!
역시 요즘 용족들 발전을 따라갈 수가 없단 말이지.
벌써 지친 건가? 선대룡이라는 위상치고는 별거 없는 놈이군.
하, 이 녀석이 본인의 선조한테 말하는 버르장머리하고는 고작 이런 싸움에 힘들어할 나였으면 지금까지 살아있지도 않았어.
그렇게 의미 없는 힘싸움을 해서 무슨 이득이 있는 거지? 정말 선조의 지혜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무식하군.
그래, 계속 그렇게 비웃어 봐라. 아주 놀라게 해줄 테니까. 아, 역시 이 용암 덩어리 안은 참 덥긴 하구나.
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군. 뭔가 이상하다. 분명 뮬의 말에 따르면 저렇게 나약하진 않을 텐데. 저 정도면 리거스가 상대해도 이길 정도다. 또 다른 속셈이 있는 건가?
한 번 더 가볼까?
어느 틈에 뒤로!
으아!
이 자식이! 힘을 숨기는 거냐!
무슨 소리냐? 나는 네 놈을 진심으로 상대하고 있는데.
장난이 아니고서야 이렇게 약할 리가 없다! 고작 이런 거에 우리 용족이 당했다고! 인정할 수 없다!
아, 이 정도면 됐겠지.
뭐? 그게 무슨... 잠깐, 주변에 떠다니는 불꽃들 그저 일반 불꽃이 아니잖아!
지금이다. 나 제프의 비기, 염화증폭!
이게 뭐지?
자, 오래 기다렸다. 이제부터 제대로 상대해주마. 화염강타!